신개념 실내 환경 청정 버라이어티.
아름다울 미.
정돈할 라, 깨끗할 클린.
미라클.
식물을 둘 공간이 부족하다는 정종철. 공간 부족은 모든 가정의 고민인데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?
실내 공간이 충분하지 않을 경우에는 식물이 이제 바닥 면적을 차지하지 않도록 벽에 걸어 두시면 됩니다.
에이, 거짓말 어떻게 식물을 벽에 겁니까?
못 믿으시겠다고요? 그런 분들을 위해 벽에 거는 식물을 곧 공개합니다. 채널 고정! 눈과 목이 따가울 만큼 건조한 데다 세 아이의 물건으로 꽉 차있던 거실. 환기를 위해 환풍기로 사용되던 선풍기가 자리를 차지하던 이곳이 공간 활용도를 높인 식물 액자를 걸고 아이들의 물건을 정리한 공간을 이용해 미니 정원을 꾸몄습니다. 자, 아이들도 좋아하겠죠? 아니, 갑자기 웬 숲속 풍경이? 아니죠. 이곳은 정종철의 집. 눈으로만 봐도 상쾌한 실내입니다.
습도는 기본적으로 다른 집보다 좀 낮아서 한 35%.
습도 35%, 유난히 건조했던 집의 현재 습도는
오! 여러분, 놀라운 기적 미라클입니다. 바로 48%.
습도 48% 달성! 여기에 보너스! 침실에는 밤에 탄소 동화작용을 하는 다육식물과 음이온이 발생되어 피로회복에 도움이 되는 산세베리아 등을 두는 것이 좋다는 것.
네.
네.
침대 고민, 실내 습도 고민도 끝!
우리 집 미라클은
수목원이다.
왜요?
왜냐하면 수목원 가면은요, 이 공기도 좋고 보는 눈도 즐거움이 있잖아요. 초록색을 보면서 살 수 있으니까 마치 수목원에 온 듯한 느낌이 아닐까.
맞아. 수목원에 온 느낌. 우리 집 미라클은 수목원이다.